오늘은 아이돌식 인사법 제페토 드라마 자수성가의 비밀 MZ 끼워넣기 바로 시작.
아이, 안녕하세요, 아이들입니다. 둘, 셋. Catch your eye, catch your mind. 안녕하세요, 케플러입니다.
돌판에서 살아남기 위한 필수 관문 아이돌식 인사. 조선시대에 아이돌 인사법이 있었다면
안녕하세요. 동해번쩍, 서해번쩍, 홍길, 동이에요. Let's make 한글. 안녕하세요. 이순신 장군입니다.
저세상 인사법도 너무 웃긴데 댓글도 너무 웃겨요. 크크크크. 역시 한국인 드립력. 제 스타일은 서단계입니다. 제페토는 증강현실 아바타 서비스로 국내 대표적인 메타버스 플랫폼입니다. 당연히 아바타도 내 맘대로 꾸밀 수 있고요. 제페토로 친구랑 노는 걸 넘어서 이제는 이런 것까지 안 해요. 제페토로 만든 드라마라고 해서 심즈 상황극 같은 건가 생각했는데 오프닝부터가 이거 완전 K 드라마 아닌가요? 오프닝부터 정말 하이틴 드라마 느낌이 나서 정주행하게 되더라고요. 제페토에서도 몰아보기가 나오다니 역시 한국 드라마 맞네요. 여러분, 부자 되고 싶으신가요? 이분들만 따라해보세요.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7 days a week.
자수성가, 청년창업 해시태그와 효소 공구는 언제 하냐는 댓글. 여러분도 갓생 살 수 있어요. 댓글에 간증글도 정말 많네요. 저도 이분들 따라 성실히 살아봐야겠어요. 내일부터 찬물 샤워 들어갑니다. 이 짤 아시죠? 아이유는 이용당한 NCT 팬밍아웃. 여기 MZ 버전이 있어 소개하려 합니다. 비슷하게 내가 좋아하는 걸 소개하고 싶을 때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바로 MZ 유행템에 끼워 팔기, 트위터 사컷이라고도 하죠. 마치 마트에서 인기 많은 과자랑 맛없는 과자 끼워 파는 그런 느낌. 누가 봐도 속셈이 보이지만 눈 감고 넘어가 드릴게요. 벌써 2023년도 마무리되어 가네요. 마지막으로 해외 스타들의 추석 인사 듣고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효석이 코아프로 가보았습니다. 오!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요. 좋은 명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유명하신 분들이 직접 명절 인사까지 해주다니 국격이 차오르네요. 이상 뜨는 레터였습니다. 안녕.